다음은 북대구 영성센터에서 많은 분들이 참석했습니다. 북대구 영성센터는 성금자 센터장님을 중심으로 오늘의 성모님 묘역을 조성하는데 가장 결정적인 공헌을 하신 분들입니다. 북대구 영성센터 압도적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다음은 경남입니다. 경남은 신인님을 배출한 곳입니다. 네, 경상남도는 전라남도와 함께 인류의 허파, 세계의 콧구멍이라고 신인님께서 발표하셨습니다. 바로 이곳에서 신인이 오시는 것은 너무나 역사의 순리가 아니겠는가 하는 생각입니다. 자, 네. 자, 경남 유상조 고모님, 이민재 고모님 두 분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 이민재 고모님 저 뒤에 계시네요.
유상조 고모님은 늘상 우리와 함께 해주시는 고마운 분이십니다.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